2026년 대한민국이 선보인 차세대 군용 공격 헬리콥터 KAI MUH-1은 단순한 전력 증강을 넘어 미래전 양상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혁신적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압도적인 성능과 첨단 기술, 그리고 대한민국 방위산업이 만들어낸 걸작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KAI MUH-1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오랜 연구 끝에 개발한 다목적 공격 헬리콥터로 이전의 수리온 계열을 기반으로 하지만 훨씬 더 강력한 화력, 뛰어난 생존성, 그리고 첨단 센서 융합 기술을 탑재해 완전히 새로운 기체로 재탄생했습니다. 외형만 보더라도 기존의 유틸리티 헬기와 달리 공격에 최적화된 날렵하고 강인한 실루엣을 자랑하며 동체 전면부에는 적외선 탐지 장비와 전자광학 조준 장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장비는 적의 움직임을 수키엠 밖에서도 포착할 수 있고 주야간 및 악천후 환경에서도 탁월한 작전 수행 능력을 발휘합니다. 무장체계는 MUH-1의 핵심 강점 중 하나입니다. 기체 양측에는 다목적 hardpoint가 마련되어 있어 대전차 미사일, 공대지 로켓, 공대공 미사일, 그리고 기관포 포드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형 장거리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할 경우 적의 기갑 전력을 원거리에서 무력화할 수 있으며 정밀유도 무기를 통해 불필요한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헬리콥터 하부에 장착된 20mm 기관포는 지상 화력 지원 작전에서 압도적인 화력을 제공하며 빠른 조준과 높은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무장은 단순한 공격력에만 그치지 않고 네트워크 중심 전투 개념과 결합하여 드론, 전투기, 지상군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며 유기적으로 작동합니다. 엔진과 기동성 측면에서 MUH-1은 최첨단 성능을 보여줍니다. 고출력 터보샤프트 엔진 2기가 탑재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험준한 산악 지형과 고온 고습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300km 이상이며 작전 반경은 약 400km에 달해 다양한 전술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비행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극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스텔스 설계 요소가 반영된 동체 구조는 적의 레이더 탐지 확률을 낮추며 엔진 배기구에는 적외선 신호 감소 장치가 적용되어 대공 미사일에 대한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탑승 공간과 조종석은 최신 디지털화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와 사수가 직관적으로 무장을 통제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의 전술 보조 시스템은 전장 상황을 실시간 분석해 최적의 전투 방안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스마트 전투 보조 기능은 조종사가 복잡한 전장 환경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기체에는 적외선 교란기, 레이더 경보 수신기, 미사일 접근 경보 장치 등 최첨단 방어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생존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MUH-1의 등장은 대한민국 육군의 전술 운용 개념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공격 헬리콥터가 단순히 화력 지원에 집중했다면 MUH-1은 지휘 통제 정찰까지 수행할 수 있는 multirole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즉 단순한 화력 투사 도구를 넘어 전장 상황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아군의 작전을 실시간 지원하며 네트워크 전력의 중심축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미래전에서 드론과 인공지능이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 만큼 MUH-1은 무인기와 연동작전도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적진 깊숙이 있는 목표를 탐지하고 타격하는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